No point in blaming you, did not.
예, 안녕하세요. 용용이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순서로 유튜브 스타를 한번 인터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튜브 스타 지엔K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GNK입니다. 반갑습니다.
역시 그 멘트부터 다르시네요. 참고로 GNK님은 지금 사이클 자전거 쪽으로 해서 전문적으로 유튜버를 하고 계시고요. 지금 38,000 구독자로 지금 사이클 개선 독보적이십니다. 하여튼 정말 재밌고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슈크님 오늘 함께 해주셨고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주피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스랑이님도 오늘 함께해서 좀 수줍음을 타시는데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래 유튜브를 꿈꾸는 꿈나무들과 한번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잘할 수 있지?
예.
좋았어. 가시죠.
자, 그러면은 먼저 이렇게 슈크님 뭐 평소부터 이렇게 유튜버를 꿈꾸셨는데 평소에 많이 궁금했으실 거잖아요. 뭐 도대체 정말 프로 유튜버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찍는지 뭐 그런 것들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시죠.
한 달에 유튜브 수입이 얼마나 나와요?
아, 시작부터 아주 강한 질문이 들어왔는데, 이 유튜브 수익은 사실 이 분기별로 또는 월별로 내가 올리는 영상마다 많이 차이가 납니다.
예. 예.
일단 지금 현재로 말씀드리자면은 현재는 380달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일단 원이 아니라 달러로 들어오게 돼요. 근데 이건 저는 환전을 해서 받게 되는데 일단 현재는 380달러.
예. 이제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laughs>
구독자가 늘어나면서. 다음 질문 한번 해볼까요?
유튜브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예요?
유튜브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 유튜브에는 많은 경쟁자들도 있고 이렇게 많은 시청자들도 계신데, 이 경쟁자들을 계속 올라오면은 저는 굉장히 부담감을 느끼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1위라는 자리를 뺏겼을 때 저는 굉장히 허탈감을 느껴서 잠깐 2주 정도 쉰 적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보다는 확실히 목소리나 이제 이런 게임 플레이 같은 경우에서 이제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극복을 하는 성공했고, 이제 그 사람, 이제 그 경쟁자보다 훨씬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해내서 다시 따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에 뭐, 스랑이님이 한번 해보시죠. 아, 맛있나요? <laughs> 아, 먹방을 찍고 싶네. 이러니까 또. 먹방 괜찮은데.
이번에 군대에 가신다 그랬는데, 네, 좀 어떻게 하실 건지.
아, 역시.
일단 <clears throat> 군인의 신분으로서는 유튜브나 이런 수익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유튜브는 이제 제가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와 함께 이제 평소 활동했던 친구들이 있어서 그런 친구들이 제 유튜브를 대신 받아서 활동하게 될 예정이에요.
음, 아,
저 있잖아요.
예.
Ice bucket challenge는 언제 하실 건지.
아, 그거 혹시 보셨나요?
네.
슈크님이 이렇게 지목하신 건 알고 계셨나요?
<laughs> 네, 지금 딱 나오면서 Ice Bucket Challenge 올라왔네 하고 지금 딱 보고 왔거든요.
아,
그래서 딱히 저희가 지금 지목받은 적이 없어가지고 아직 진행은 하지 않고 있는데, 아무래도 가기 전에 한 번은 이제 다른 분들 이제 세 분을 물귀신 삼아서 제가 그냥 시작을 하지 않을까.
예, 예, 예. 아, 그래서 슈크님이 직접 지목을 하셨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슈크님 영상 보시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하셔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당하셨습니다.
저도 그러면 세 명의 희생양을 찾아서 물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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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고맙고요. <laughs> 아주 좋은 일 하는 거니까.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슈크님 때문에 하게 됐는데 좋더라고요. 부모님께서는 뭐 반대하시고 그러진 않았나요?
반대는 사실 처음에 게임할 때는 반대가 사실 있었어요. 게임만 한다고. 근데 그렇게 하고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구독자가 1000명이 넘은 때부터 아무런 터치를 안 하시고 오히려 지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때부터는 그냥 제가 한 10,000명 넘었을 때 이제 뉴스 같은 경우인데 이제 대도서관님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유튜브가 이제 대박을 치고 있다.
아,
이제 유튜브란 새로운 산업이 등장을 했다. 이렇게 그렇게 뜰 시대거든요. 그때가. 그때 전부터 상당히 저는 시작을 했었고, 그래가지고 뉴스가 뜨고 나니까 아버님도 굉장히 인정을 진짜 많이 해주셨고, 어머님은 뭐 전부터 지원을 많이 해주셨으니까 저는 사실 부모님께 제일 감사하죠.
음,
가장 존경하는 유튜버가 누구예요?
<laughs>
와, 세다 이거. 사실 생각을 해본 적이 많이 없거든요. 존경하는 유튜버라고 하면은 100만, 1000만 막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예.
근데 사실 와, 이거 제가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는?
아, 본인이 제일 자랑스럽다.
네. 아, 근데 이건 제가 제일 자랑스러운 거 아니고 외국 쪽을 이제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글로벌 사이클링 네트워크나 아니면 이제 네이트 위즈 같은 이제 산악 그런 자전거를 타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런 분들 보면은 진짜 정말 재미있게 매주마다 이제 매주 주말마다 그 사람들이 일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음,
따로 네이트 위즈 같은 분은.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 이제 매주마다 이제 자전거를 타면서 올리는데 정말 진짜 멋있고 재밌게 올리고 정말 잘 타거든요. 그러고 보면은 누구나 자전거 잘 타고 뭔가 잘해 보이면은 정말 멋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저도 그렇게 되고 싶어요.
초등학생들이 보기에 되게 유익하더라고요. <laughs> 옛날 애들이.
재밌게 잘 봤어요.
전 1분만 봤어요.
구독자 이제 38,000 되셨는데, 1,000명, 1만 명, 2만 명을 달성하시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셨나요?
네. 아, 저 유튜브에 보면은 적어놨습니다.
네.
심지어 저는 이게 되게 이런 제가 인정받는 걸 되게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아, 아,
그래서 유튜브 정보에다가 제가 적어놨는데 보도록 할게요.
어,
저는 이제 유튜브 정보란에다가 이렇게 아예 적어놨어요. 첫 번째 영상 구독자 1000명, 3000명, 조회수 만 보면은 첫 번째 영상이 2013년이고요.
어,
2015년 6월 28일에 구독자 1000명 달성. 그 다음에 12월, 그러니까 반년 안 되는 시간에 3000명. 그 다음에 또 이제 얼마 안 되는 시간에 또 이제 5000명. 그 다음에 또 얼마 이제 반년쯤 됐죠.
음,
그러면 10,000명. 그 다음에 또 1년 지나서 2만 명. 그러면서 이제 요즘엔 3만 명.
1만, 2만은 이렇게 금방 가셨네요. 근데 처음이 오래 걸리셨네요.
1만에서 원래 처음이 제일 오래 걸려요. 100명, 이제 0명에서 1000명까지가 제일 오래 걸리고요. 그 뒤가 이제 천천히 올라가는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한번 빵 튀고 슬슬슬슬 빵 튀고 또 슬슬 이렇게 가요.
아, 아, 터지나요? 아, 슈크님, 1,000명까지 버티실 수 있겠어요?
당연하죠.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슈크님 요즘 몇 명이죠?
187명.
187명. 지금 여기서 지금 좀 힘든데, 이 1,000명 될 때까지 좀 견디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떤 마음을 갖고 견뎌야 되나요?
1000명 될 때까지 하루하루 조회수가 늘어가는 거를 보고, 네, 조회수는 그나마 빨리 늘거든요.
조회수. 아, 아,
그나마. 그리고 구독자도 늘어나는 좀 보고, 그러면서 좀 내가 어떤 영상을 올리냐, 그리고 특히나 양질의 콘텐츠를 올리면 올릴수록 하나의 영상에 쓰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훨씬 더 많은 조회수가 올라가고 훨씬 더 많은 구독자가 늘어나요.
예,
유튜버들이 누구나 될 수 있어요. 이 친구도 지금 유튜버고 저 친구도 유튜버 될 수 있고 저도 지금 유튜버고 지금
네, 예, 미래 유튜버 스타가 여기 있습니다. 미래 유튜버 스타, 100만 명 스타 여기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선생님께서도 지금 유튜브를 하고 계신데 이런 정보의 범람 시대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정말 이 방송국에 버금가는 그런 스케일까지는 아니어도 양질의 콘텐츠를 많이 뽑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아, 예, 예. <laughs> 아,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긴 시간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괜찮습니다.
미래 꿈나무 슈크님과 쥬피, 저기 스랑이님 뒤에서 지금 안 오는데, 뒤에서, 자, 이렇게 위해서 만나줘서 감사하고요.
네, 쥬피요.
마지막으로 이제 미래의 유튜버를 꿈꾸는 어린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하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지금 한다고 해서 <laughs> 지금 바로 안 나온다고 해서 포기는 하지 말아요. 하지만 이 시장 같은 경우에는 게임 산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포화가 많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게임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미 포진을 해 있다 보니까 솔직히 게임보다는 다른 재미있는 콘텐츠를 찾아보시는 게 훨씬 좋아요. 여러분들이 게임을 아무리 좋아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도 그 게임 콘텐츠를 좋아해 주진 않거든요. 하지만 물론 좋아할 수도 있어요. 정말 잘하고 재밌게 한다면요. 하지만 정말 유튜브를 크게 키우고 싶다면은 여러분만의 콘텐츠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기만의 무언가를 찾아라.
네.
자기만의 길을 찾아라. 예, 지엔케이님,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지엔케이님 앞으로 10만, 100만까지 쭉쭉 뻗어나가셔서 멋있는 유튜버로서, 영상으로서 뵙길 바라겠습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엔케이였습니다.